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어. <laughs> 모기도 많고 벌레도 많고 아우 온몸이 간지러워가지고 나도 못 잤어.
못 잤어.
아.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Coming. 야, 진짜 날씨 죽인다. 더운 거 빼면. 안녕하십니까. 태국 시골 생활하는 남자 조튜브입니다. 태국의 아침. 오. <laughs> 여기 제일 행복해.
나 sticky rice 먹을래.
<laughs> Sticky rice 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อุ้ยกินหมูไทยเลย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ไปสิ ไป
น้ำพริกปลาทู
음.
อืม
어우, 잘 먹네.
음. 이거 뭐야? 맛있다.
맛있지?
응. 나 손 안 씻었는데.
아유, 너 그 정도면 깨끗한 거요. 원래 여기서는 오토바이 타다가 운전하다가 혹은 밖에서 밭일하다가 그 손으로 먹는 거야.
응. 응.
<laughs>
나 배고팠어.
진짜 잘 먹는다. <laughs>
กินหมูไทยเลย
맛있어.
이야, 진짜 진수성찬이야.
알라이마. 야채 이렇게 같이 뜯어 먹는 게 진짜 맛있어.
맞지?
응.
아, 먹을 줄 아네. 자, 정아, 넌 아직 멀었다.
왜?
어떻게 먹는지 보여줄게.
응.
그 국물 먹을 때 있지.
응.
그럴 때는 sticky rice 이렇게 손에 쥐고 이게 손에 쥔 채로 이렇게 퍼먹는 거야, 이렇게.
응. 아,
어, 음, 이렇게 하더라고.
아, 그래?
음, 먹어. 항상 밥을 쥐고 있잖아, 이렇게.
응.
항상.
근데 밥을 계속 이렇게 개똥벌레처럼 굴리셔.
음. 뭐 그렇게 먹는 거야.
오.
음.
장난감처럼 밥을 이렇게 계속 굴리셔.
음. <laughs> 그렇게 먹는 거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를 쥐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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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แตกบานออก
어, 잘하네, 잘하네.
ไก่มันเหยียบไงตะกี้ ตะกี้ไก่ มันนอน ก็เลยบาน
음, 뭔가 좀 더 쫀득한 것 같아. 음. 음.
잘 먹어.
โอ้ Oh, you can eat everything.
잘 먹어, 진짜. Yeah, I know, right?
Actually, it's not sweet.
Really?
It's bitter.
<laughs>
양파처럼 뭔가 생겼는데?
ที่ร้องหมดทุก อย่าง
약간 가지 같은 거래, 그게. 음, 약간 좀 쌉싸름하거든?
음. 맛있어.
근데 그걸 잘 먹더라고, 아니는.
맛있어.
잘 먹네, 너. 야, 너 진짜 잘 먹는다, 근데.
맛있어.
지금 꽁이 놀라잖아, 지금. 너 다 먹을 줄 알아가지고.
음, 아유. 진짜 신기할 정도로 맛있어.
음, 진짜 신기할 정도로 잘 먹는다.
안 맛있는 게 없어.
<laughs> 야, 이 잘하는 시골 생활.
แต่น้ำแข็งอยี่ใส่ก่อนลูก ทั้งแสดง
음.
Yummy. อร่อยไหม
음, 아유. What is this?
이거 너가 좋아하는 거잖아.
뭘 내가 좋아해?
Insect, insect.
먹어봐.
Eat all.
근데 잘 먹었잖아, 그때.
어, you try?
야시장에서.
오빠 먹어봐.
나 먹었어, 그때 한번.
아니, 자꾸 나보고 막 그래.
<clears throat> 먹어봐. 바삭바삭해.
음.
진짜 잘 먹는다 근데.
응. 알로이.
<laughs> 이거 적응 미쳤는데?
แมงจี ซอน
응.
정용 왜 이래?
รถยนต์
정말 잘 먹는다. 정말 잘 먹어.
It's good.
<laughs> I, I, I can tell. <laughs> 저 탑이 뭔가 했더니만은 꽁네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작년에 돌아가셔가지고 저기다가 이렇게 만들었대요. 신기하지?
응.
키우는 개들이 저렇게 똑똑해.
어, 따라가려고.
지금 제가 안 타고 있는 거야.
바이바이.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라뭇 잘 잤어요?
이.
라뭇 말리. 음, 말리 잘 잤죠? <laughs> 왜 이렇게 억울해? 뭐 이렇게 억울해? 뭐 이렇게 억울해? 우유유유유. 말리.
일단 이거 외부 기생충약 먼저.
어. 아, 그렇게 바르면 끝나?
응, 이거는 목덜미에 이렇게 바르는 거.
어.
이러면은 떨어져.
진, 저렇게 바르는 것만으로도?
응.
신기하네.
이거는 그 회충약.
음. <laughs>
이거는 심장사상충.
방금 목 뒤에 바른 게 심장사상충 아니야?
아니, 그거는 찐득이 약이고, 이거는 회충약이고, 이거는 심장사상충약.
음.
까피 이리 와.
이제 카피 차례예요. 어우, 잘 먹네. 말리, 일로 와. 말리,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이리 와.
너도 해야 돼. 안 돼, 말릴 거야. 진짜 일이 멈추지 않는구나. 에미 또 시작이네. 무한 청소. Never stop. <laughs> 꿍 부모님이랑 여동생은 아침부터 무슨 마켓 다녀왔대요? 밖에 있다가 방에 한번 들어오면은 진짜 못 나가겠어 진짜. 아, 어우 시원해. 물고기를 잡으러 가는 건지 개미를 잡으러 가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긴팔을 입으라 그래가지고 완전 무장했어. 이 곤충이 들어올 데가 없다니까? <laughs> 개미가 어디로 저, 응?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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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나도 뭐 들어올 데가 없지. 어, 더워. 아, 미치겠다, 더워서. <laughs> 지금 신나지 지금은? 어. 난 안에 앉을게.
아, 왜?
<laughs> 많이 앉아봤거든. 에어컨 나오는 안이 훨씬 좋더라.
흑자.
어, 가자. 다행히 여기서 그렇게 멀지 않대.
아, 그래?
그래서 여기 탄 거야. <laughs> So we gonna get ant or fish?
We're gonna go get fish first because we have ordered eighty kilo today.
Fish first? eighty kilo? eighty kilo.
eighty kilo from the market.
오.
So that's why they're gonna come and pick up in two hours. That's why we are a bit hurry.
오케이.
Mm. And add later.
오케이, 오케이.
달리니까 시원한데?
그래?
ขนมหมูไม่ดู
아, 더워.
끝까지는 오래 쉬어야 맞지?
그렇지.
지금 따라오고 있지?
응, 뛰어와.
<laughs> 아, 똑똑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한창 스마트폰 할 나이에 이렇게 부모님 따라다니면서 이 밭일하는 게 이게 진짜
โอ้ยขับเร็วๆ หน่อย
진짜 착하지?
어, 착해. 아까 힘들어? <laughs> 야, 운동하고 좋네. 역시 시골에서는 아, 이게 씻을 엄두가 안 나. 어? 너 이래서 따라왔구나? 수영하려고. 아, 이게 뭔가 했더니만 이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야, 신기하다. 오. <laughs> 올라가 잡는 거야, 물고기를? 오, 살짝 똥냄새 나는데?
소똥 냄새. 아까 come here.
아까 <laughs> 저기 물 먹고 있어 저거 씨. 야, 이 수영한 거 좋아하네. 애미 되게 든든한 사위다, 맞지?
응.
<laughs>
นี่อยู่นี่
Too deep.
이렇게 깊다고?
I show you. I show you very deep.
Very deep.
와, 엄청 깊다.
I show you. I show you. It's me one hundred eighty.
오!
Two minutes.
야, 진짜 깊다 이거. 거의 이 미터 넘어가네.
Can you swim?
아, no.
<laughs>
꽁, you can swim?
I, I can, I can.
You can. See? 그 기본이야, 기본. 이 정도 할 줄 알아야지 여기 왔으면은.
너무 깊어. 이 미터가 넘잖아.
그러니까. 야, 근데 지금 아무렇지 않게 들어갈 줄이야. 어.
You know the movie the Aquaman?
<laughs>
오, 아, so man.
저게 남자지.
멋지다, 그지?
음.
그지? 뭐든지 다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พี่โฟเป็น
믿음이 가잖아, 믿음이.
어.
확.
แล้วก็ไม่รู้
난 이거 만든 이유가 무슨 일 때문인 줄 알았는데 파티 때문에, 파티.
오, 진짜?
<laughs> 그러니까 파티 선상 같은 거야. <laughs>
아, 여기 식탁도 있고.
그렇지. 그냥 일하러 올 때 이렇게 쉬기도 하고.
어.
이런 게 없었거든 그때 왔을 때는. 쌀농사가 힘들기만 하고 돈이 안 돼가지고 예, 갈아치웠대요. 원래 여기 다 분명히 이게 논밭이었거든. 나왔을 때 내가 아마 저기서 그때 했을 거야. 그거 쌀 이렇게 재배하는 거. 어, 여기서 망고 잘라 먹어. 아, 팔도 좋네. 아, 맛있지 이거.
음. 뭐야, 이거. 완벽한 간식이다.
근데 나 그보다 지금 자꾸 똥냄새 나 미치겠어.
<laughs> 소똥 냄새?
아, 어.
자연의 냄새야. 어때?
음.
맛있지?
꿍 동생 잘하네. <laughs> 손으로 잡는다고? 어이? 어이? 오! 잡았어, 잡았어. 이렇게 해서 언제 팔십 킬로그램을?
Just try.
못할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Your finger. Just one one finger.
꿍 eighty kilogram how much?
On the floor first. Just on the floor first.
Uh, four thousand.
Just on the floor first.
four thousand baht. Wow.
Just do. Just do it.
던지라고?
어, 던져봐.
No, this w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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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is side. This way, this way, this way.
Like this way. Yeah.
This way. Just this way first.
Just swing this way, Mali.
됐어. 오케이. No, no.
No, no, no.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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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it's okay. 오케이, 오케이. <laughs> No way. No way. 오케이, 오케이. No need to do it. 어, 이거 방해만 돼, 방해만. 어, 딱 봐도 물고기 좀 많다. 까팟. 오. 오. 야.
Mali come, Mali come.
제대로다, 제대로다.
You do, you do.
ลงให้น้องลงน้ำได้
음, slow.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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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Ooh, take, take, take off here.
오. 오.
Grab all, grab all.
와.
Grab this one.
팔십 킬로그램 그냥 몇 번 던지면 바로 되겠는데? <laughs> 와, 대박이다. 야, 이게 확실히 돈이 더 되겠네.
와.
บอแล้วบอแล้วพ่อ
야, 여기서 골라낸 것도 일이다.
You can take video.
오. 이야. 오, 진짜 크다. 옷이 엄청 더러워졌네?
음.
어, 어이구, 어떡해.
얼굴에 다 여기 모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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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정원 일 잘하네. <laughs> 그물 정리한 것도 일이요. 너 되게 일 잘하는 것 같아, 지금. 그 모습이.
나 가고 싶어. 방에 가고 싶어. 자꾸 목이 말라.
<laughs> 드디어 그물 정리 다 됐어. 오. 어, 이쁘네. 에이미.
นึกพ่อ
오우. <laughs> 아, 어쩜 이렇게 시드니에서의 생활과 여기 생활이 다른지 참 신기해 진짜. 이런 거 보면. 오, 큼지막하다. 여기도 작은 건 살려주네.
Yep, yep, yep.
어허. Throw, throw. 너무 작아, 너무 작아.
Throw, throw, throw away.
어.
Throw away, not on the floor.
아, 더워. 호호. 난리 났지 지금.
아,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아. 아, 더워. 히히. 아, 이거 방금 넣어놨네.
진짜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생활하냐. 아. <laughs> 살겠지.
아, 저 집에 가고 싶어.
<laughs>
아,
어때요? 그 엘리베이터 없는 사 층 집이 그립죠?
거기가 천국이지. 아. 겨울에 난방 잘 되고 여름에 에어컨 빵빵하고 그거면 됐지. 뭘 바래. <laughs>
야, 언제 이렇게 또 잡았대? 와. 아버님이랑 어머님은 아마도 모닝글로리 같은데 이거 따고 계시고, 여기서 뭐 고동 같은 거 이렇게 <laughs> 잡고 있고 <laughs> 진짜 야, 모든 게 그냥 자급자족입니다. 저희는 여기 있어봤자 방해밖에 안 돼가지고 그냥 음료수 셔틀이나 하려고요.
셔틀.
아, 바카스 셔틀.
아, 음료 셔틀.
아, 음, 정말 잘 꾸몄다 여기.
여기 좋다, 그치?
맞지?
안에도 시원할 것 같아.
그럼. 아, 덥고 목마르고 찝찝하고. 그거 맛있지.
이거?
커피.
이렇게 사보자.
그거 맛있어, 맛있어. 어.
코코넛.
어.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시원한데 지금 이 몸에서 난 땀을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와.
이거 설탕이.
어, 설탕이야 그거.
설탕물이야. 아, 말해줘야지.
어, 나 이게 맛있던데.
아.
어디 갔다 와?
슈퍼마켓.
Oh, just buy.
아.
Really hot. <laughs> I'm gonna die. I'm gonna die. Not gonna come back.
아, 저만 이해돼. 아. 커피, 커피. 아. 꿍이 집에 가 있으래. 아. 말리가 너무 더워한다.
음.
어, 얼마나 더울 거야. 아이고.
빨리 나도 더워. 집까지 걸어왔나 봐.
음.
아, 어제 무서웠는데 오늘 빨리 집에 가고 싶어서 하나도 안 무서워.
아. 아.
빨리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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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 도구나. 아. <laughs> 아, 맛있다. 야쿠. 어, 야쿠. 아, 아, 설거지하게?
응.
그래.
이거라도 해놔야지.
그래, 이거라도 해놔야지. 어.
와, 왜 오빠가 이사 가야지 가야지 하면서 안 가는지 알겠다.
음. <laughs> 맞지?
어.
<laughs>
그냥 집에 가면 천국이야.
어.
우리 집 천국이야. 우리 집 최고.
아, 최고라니까. 이게 빨래가 끝난 거야, 하겠다는 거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뽀 왔다, 뽀. 뽀한테 물어봐야지.
오!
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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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정원 씨 굉장히 깔끔하게 하시네요.
그럼요.
보통 이렇게 안 할 텐데 여기는. <laughs> 그치.
내가 쓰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는 실제로 대충 그냥 물로 흘릴 텐데.
어? 뽀야 언니 설거지하고 있어.
<laughs> 시골에서 생활하는 여성분들이 정말 대단한 게 집안일만 하는 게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집안일은 또 집안일대로 하고 바깥일도 바깥일까지 해버리니까 와, 진짜 미친 것 같아 진짜.
아니 난 놀랐던 게 꿍도 이 본가에 지금 온 거잖아.
그렇지.
난 보통 본가에 쉬러 가거든?
그치 그치.
나는 엄마 이거 해줘, 엄마 이거 해줘 해서 나 진짜 손 하나 까딱 안 하거든? 우리 집에 가면.
어.
근데 <laughs> 꿍 지금 아침부터 밥 차리고 저기 농장 가서 일 다 도와주고.
음. 안도 그래. 안도 딱 본가 오잖아. 그러면은 오히려 그 반대야 얘네들은. 엄마를 아무것도 안 하게 해.
그니까 진짜 이게 뭐, 뭐 뭘까?
어.
이게 다른 거겠지?
뭔가 달라.
아, 난 집에 가면 손 하나 까딱 안 하는데.
그렇지. 아니 너뿐만 아니라 원래 한국은 원래 그래. 문화가. 딱 집에 가 본가 가면 엄마가 다 해주고 딸내미 쉬고 있고. 근데 여기는 딸내미가 다 하고 엄마 쉬게 하고.
엄마 해준 거. 그니까.
야, 신기해.
이게 타이의 그건가? 태국의 문화인가?
그런가? 태국 시골 문화인가?
그런가?
다 그런 거 보니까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거 샴푸 아니겠지?
아휴. 아니야, 이거 맞아.
<laughs> 아니, 샴푸면 어때? <laughs>
아니야, 이거 여기 그냥 리필통이야.
왔어? 왜 왔어? 물 마실래? 도와줄게. 너무 sweet하다.
어, 웬일이?
Sweet guy.
어, 너무 낯설어요.
아, 이 정도 할 수 있어요.
갑자기 왜 이러세요?
아, 이 정도야.
하던 대로 아, 누워 계세요.
<laughs> 아, 그럴까요?
네, 아!
<laughs> 아우, 딱 그래도 다 돼 있네.
그러니까.
정리를 하는 게. 모두 모두득하다, 야.
어, 우리 집에서보다 더 깨끗하게 하는 것 같아.
아, 좋다.
아, 깨끗해.
그래도 꼭 오면 좋아하겠다. 이런 게 별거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딱 돼 있으면 기분 좋거든.
그래, 이것도 다 일인데, 맞지?
음. 오. 음. 어, 맛있다. 음. 망고스틴이 너무 달아요.
망고스틴 맛있어?
음, 맛있더라. 빨리 하고 먹자.
응.
물론 다 그렇지 않겠지만은 혹시나 내 여자친구가 너무 물질적이라든지 남들을 너무 부러워한다든지 남과 너무 비교하는 삶을 살고 있다. 아, 태국 시골 한번 데리고 오세요.
정말 확실한 방법이 될 겁니다.
아, 그렇죠? <laughs> 모든 걸 감사하게 될 거랍니다. <laughs> 꼭 데려오세요.
꼭 데려오세요. 꼭!
<laughs> 맛있어?
안 떨어져.
떨어지지. 뭐 하는 거야 그거?
이게 입술 물들이는 거야.
음. 그런 게 있었어?
음, 이렇게 스티커처럼 말르면 떼내면은 내가 <laughs> 해줬어.
언제 줬어? 아이고 씨. 아, 그게 안 지워지는 거야? 물드는 거야 이렇게?
뽀도 해줬어.
<laughs> 예쁘네. <laughs> 근데 뽀도 되게 예쁜 얼굴이야.
진짜 예뻐.
어.
리사 같아.
<laughs>
Like 리사.
빨래 빨리. <laughs> 우리 집에 온 지 한참 지났는데 아직도 안 들어왔어. 대체 그게 얼마나 오래 걸리길래. 어우, 정아, 너 지금까지 쓰면 죽었겠다. <laughs> 어, 졸도했을 듯 진짜.
나 졸도했을 듯?
제가 빨래 할 게 많아요 지금 이게.
어.
야무져. 빨래도 할 줄 알고.
잘한다. 응.
그리고 엘지 거였어.
어디?
이야, 좋네. <laughs> 맛있겠다.
음.
음, 익을 대로 익었다.
음.
와.
음.
음, 녹네 녹아.
맛있다, 맞지? 음. 이거 봐.
이야, 이 맛을 모르는 사람 너무 안타깝지 않아?
응. 그러니까.
음, 음.
음.
아, 이 꿍 이거 돌렸어 빨래?
어.
이거 못 바꿔.
왜?
이런 거 안 봤잖아, 훼손된 거.
아, 이거 우리가 한국 가서 쓰고 다시 줘야겠다.
에이, 바보. 그래, 딴 거 줘야겠다. 아유. 아, 이거 사진도 죽인다.
응.
아, 그렇지. 이게 빨래지. 오호.
<laughs> 신기해.
이렇게 더운 날에는 무슨 뭐 콩국수나 물냉면 같은 시원한 거 해줘야 되는데, 맞지?
어, 그러니까.
<laughs> 아니, 미, 근데 미역국 맛있잖아.
재료가 없잖아. 아.
맛있으면 됐지. 아, 드디어 왔어. 와, 왔어, 왔어, 왔어. <laughs>
웰컴.
물고기 잡은 김에 가서 구워왔네. 시원한 Korean soup นะคะ. Your mom birthday tomorrow? Oh, that's nice timing. 야, 미역국 good timing이네.
아, 이런 분위기에서 요리를 하다니.
<laughs> 아우, 여기서 하면 이제 못할 곳이 어디 있습니까?
와우. 와우. 나의 한계를 자꾸 깨는 것 같아. 내 한계를 자꾸 자꾸 시험에 들게 해가지고 오빠가 어? 이것도 한다고? 어, 그럼 다음.
아, 훌륭해, 훌륭해.
계속 계속 오빠가 자꾸 자꾸 날 발전시키네.
아, 훌륭해, 훌륭해. 그렇지, 그렇지. 사람은 발전을 해야지 말이야, 사람이.
그러게.
씻을 때는 이 물로 써도 되거든? 근데 음식할 때는 저 물 써야 된다.
아, 오케이.
저기 있는 거. 말리, if you need chicken, it's over there.
Chicken.
<laughs>
Yeah, yeah, you can eat. You can eat. But, but you have to kill yourself.
예.
Yeah. No one gonna kill.
정원아, 근데 언젠간 배워야 돼, 알았지?
뭘?
저 치킨 저거 닭 죽여가지고 이제 내장 손질하고.
아!
<laughs>
오빠!
역시 에미는 또 집 오자마자 쓰기 시작하죠? 진짜 절대 안 끝나 이거. 이게 업무 분담이 확실하게 돼 있네.
That's I say can't be stopped. Can't be stopped.
<laughs> I mean, do you like to do it or you have to do it?
Have to.
I have to.
Have to.
<laughs> 어, 근데 미역국 할 재료가 다 있어?
어.
어, 미역국 맛있어. 맛있어. 근데 태국 재료니까 꼭 태국 음식 하는 것 같다.
아니 근데 그 맛이 날지 모르겠어.
그러게.
한국에서 하는 맛이.
어, 지금까지는 뭐. 우. 이렇게 하고 스핀 타이머 됐다.
잘해, 조 잘해요.
잘해, 잘해요.
Why 조 잘해요?
<laughs> 아, 저거 맛있지, 식빵에 잼.
뭔가.
오, 간식 낙하, 간식하.
응?
음,
ใส่อะไรไปมั่งขาดอะไร No spicy.
어, 맛있다. 음,
오빠 너무 더워.
아, 진짜 맛있어.
음, 알로이.
맛있지?
응. 뭐야?
와, 근데 이거 진짜 덥다.
와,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그러니까.
나 진짜 살다 살다 이런 더위는 처음 경험해봐.
근데 심지어 불 아프잖아 지금.
어.
어. 그렇지. <laughs> 아이, 똘똘해.
오빠 물 좀 따라줄래요?
<laughs> 냉. 음, 맛있어. 똘똘이. 원.
ขอบคุณครับยังลูก
아, ขอบแล้ว
<laughs> 진짜 애들 순수하다.
응. 음, 어이.
아, 어쩜 이렇게 착해. 어우, 떼기 힘들어. 망고를 건조시킨 거야.
음, 말린 망고네.
응, 맛있지?
응.
말린 망고. 다 했어?
오.
어, 맛있어?
Fish sauce 조금 더 넣어야겠다.
음, 잘 됐네.
Maybe.
오호, 자동으로 손 쓰시네요.
음, 솜땀 알로이.
<laughs> 아, 맛있겠다.
Okay, thank you.
음.
음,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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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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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워. 미역국 하.
I tried this one in Korea.
<laughs> Yeah, when you were in Korea, eh?
Mm.
Nice.
Good.
Good.
She very good cooking.
I know, right?
Mm.
And she is.
Lucky you.
<laughs> อร่อย.
อร่อยมะลิ very good.
Very good.
Really?
Mm, mm, mm. Very good.
알로이?
Mm. อร่อย อร่อย
오!
어, 다 맛있대. 성공했네.
오, 오, try.
มา มาริ cooking ค่ะ
โอกิน มาลิ yeah, yeah, มาลิ กินค่ะ
오.
<laughs> 빨리 쿠킹카. 국물을 왜 안 먹어? 국물 먹어야 되는데. <laughs> 뜨겁지, 뜨겁지? 뜨거워. 전화 미역국 인기가 좋은데? 더 줘야겠다. 어. 딱 입맛에 맞다니까 이게 태국 사람들한테. 어. 짭짤해서. 아, 이거랑 쏨땀이 어울리네.
진짜?
아. 음.
잘 먹네.
음.
다들 잘 드신다.
맛있어, 미역국.
진짜?
진짜 맛있어. 저희는 오늘 이렇게 태국 시골에서 물고기도 잡아봤고요. 집안일도 해봤네요. 지금까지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카.
빠이빠이 사디카.
<laughs> 에이 짜짜짜. 오호, very nice. 아침에 잡은 물고기 팔러 가요. 그건 봐야지. 오. 고객분들 물고기 사시는, 어우, 돈 많아 보여. 꽁네 아버님이 이거 쌈 딱 키우는 거 보십시오. 아유, 또 도박하시려고 또 이걸로 여기다가 다 물고기 모아놨구나. 와, 잠깐 따라다 또 땀 범벅이야. 오, 엄청 많네. 오야. 오, 오, 오. <laughs> 진짜 여기 살면은 할 줄 아는 게 많아야 돼. 농사 지을 줄 알아야지, 물고기 잡을 줄 알아야지, 개구리 잡을 줄 알아야지. 하여간 뭐 농사건 사냥이건 다 해야 돼. 어떻게 이런 데서 이렇게 물고기가 크게 자라지? 하, 진짜 신기하다. 꼭 여동생 보세요. 삼십 대 초반인데 하, 진짜 이렇게 일하는 사람 찾기 쉽지 않아요. 팔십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했으니까 지금 이십 킬로그램도 안 되네. 야, 저렇게 많은데 이십 킬로그램도 안 돼? 태국 시골의 삶 쉽지 않네요. 하...